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공주님 안녕하세요. 이벤트 업체 부르셨죠?
이벤트가 있어요.
이벤트가 있어요. 오늘 공주님의 생일날이랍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
이야, 이야, 이야.
예. 오늘은 공주님의 생일날입니다. 언박싱을 해볼까요?
<laughs> 손가락이 여기까지 있단 말이에요.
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S를 시키면 맞을 줄 알았는데 S가 유아용이라고 생각은 못했는데
맞긴 맞아요. 근데 다른 건 정말 꼭 맞아요.
대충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어요.
정말 잘 들어가긴 했어요.
손가락이 조금 짧아 보이지만.
<laughs>
가 축하 사절단도 데려왔어요.
네. 빵.
얘들아, 너네 축하 사절단인데 다 누워있으면 어떡해! 그냥 있어.
아이고.
됐어. 개구리도 있으렴.
개구리. 이거 빵 아니에요?
빵.
<laughs> 와!
빵! 와!
나 맘모스 빵 너무 먹고 싶어!
맘모스빵! 가 있었습니다.
와!
우와, 멋지죠?
<laughs> 이거 내가 아는 언박싱인데요.
아, 그리고 케이크도 있었습니다.
어, 이거. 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. 창균이 말 안 들어.
이 자식.
좀 웃기다. 인형들 얼차려 시켜놓은 것 같아.
제발. 고마워.
오.
자, 이제 <laughs> 시작해볼까요?
와!
버려야지.
하나가 안 와가지고 슬퍼하셨잖아요.
어, 한 건데 이거 저기 걸어서 쓰라고 실용성이었습니다.
아, 저기? 좋다.
어, 다음 실용성 충전기.
이거 뭐예요? 충전기?
네, 고속 충전기예요.
보라색이야.
네.
배터리 없어. 충전해.
그래요.
나 핸드폰 배터리 없어요, 지금.
씨투씨.
나 저거 먼저.
그리고 선물이 몇 개 없어요, 사실.
어? 괜찮은데요? 아!
이건 편지.
중요하지.
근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쓰세요. 어쩔 수 없어요. 반품은 불가합니다.
수작업이라며요! 어? 예쁘다.
아, 그래?
예쁘다.
다행이다.
카드 지갑! 지갑에 카드 이렇게 <laughs> 하고 다녀가지고 이거 보이나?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꾸쭈꾸쭈.
<laughs> 공방 갔다 온 사람. 공방 갔다 온 티내네.
오늘 나랑 공방 같이 갔다 온 사람, 어? <laughs> 어? 어?
혹시, 혹시,
혹시, 혹시, 스테이.
아, 스텝.
아우, 죄송합니다.
저희는 이렇게
즐거워요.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, 이제. 맛있는 거.
생일 축하드려요, 공주님.
감사합니다!
저희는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
이거 뭐 그냥 자랑하는 타임 하는 거죠, 이거.
저희 미공포를 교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자랑.
아, 너 빨간 벽 포카 있다?
어, 부럽죠?
짱이죠? 짱이죠? 럭키드로우 짱이죠?
아, 그런 식으로 자랑하시겠다고요?
짱이죠.
지금 이 테이블에 백만 원 있는 거야. 초, 도합 백만 원.
도합 백만 원 정도.
<laughs> 도합 백만 원.
저희 집에 앨범이 너무 많아요.
아, 문화, 문화 안 되나?
짜란.
앨범?
아, 앨범 가지실 분.
정인아! <laughs>
공방 후기. 사랑에 빠지고.
<laughs> 공방 후기 서창빈 최고. <laughs> 웃겨주는 남자 최고.
<laughs> 공방 후기. 야, 그러지 말자, 진짜. <laughs>
어떤 결심을 하게 만들다.
진짜 나를 어떤 결심을 하게 만들지를 말라고.
집샵은 여덟 장 샀으니까 여덟 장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나도 여덟 장 산 거 있지 않아? 나.
너 아홉 장 위드뮤.
또라이 아니야, 얘?
우리 애들 좀 보세요.
이렇게. 자, 저도 여덟 장 공개합니다.
아, 진짜 예뻐. 미쳤다. 레전드.
레전드.
부럽다.
김승민 두 장 나왔어. 말랑이 그래.
말랑이 그래 현장.
<laughs> 정인이 레전드 예쁜 거 봐라.
아, 양정인 진짜 예뻐. 내가 저것 때문에.
진짜 레전드 예쁘다고 이거. 감사합니다. 좋은 걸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캡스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와, 야, 찬이 이거 되게 예쁘다.
감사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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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, 뭐야, 서창빈 진짜 귀여워.
슬리브 새로 다 갈아 꼈어, 이거. 아, 방찬 뭐 내리머리 왜 이렇게 많이 들지? 선생님 진짜 한 번 봐주시면 안 돼요, 이거?
진짜 예뻐. 뭐야?
한 번 봐주시면 안 돼요?
진, 아, 진짜 예뻐.
야, 진짜 예뻐.
진짜 예쁘다. 오캄?
진짜 예뻐.
오뚝함?
진짜 예뻐.
오뚝함?
진짜. 어떡함?
우뚝함? 진짜 예쁨.
어떡함?
우뚝함?
야, 리본 많이 없네. 세 군데 더 있어, 지금.
난 한 군데밖에 없어, 이제.
아하하하.
비웃.
제시요, 제시요.
비웃어요? 비웃어요? 나 울어, 나 울어. 엉애야, 엉애야, 나 주워.
아하하하하하하.
엉애야, 나 주워.
미쳤나봐.
진짜 예쁘다.
전 에프엔에프 자기를 가져왔거든요. 무려 네 장밖에 안 산. 왜 네 장밖에 안 샀는가? 야, 근데 등짝 귀엽다.
뭐라고 써있는 거예요? 야, 팝업 가면 내 지나간 사람들이 다 저거 뭐라고 써있는 건지 물어봐.
저게 뭐야, 진짜. 저 한 장 먼저 깔게요.
예쁘다. 예쁜데?
나왔어요. 요복이 와줬어요.
예쁘다. 예쁜데?
네.
아름다우세요. 와씨, 진짜 예쁘다. 어떡해? 망했어, 난. 내 인생 어떡함?
야,
자연광 포카의 맛을 아십니까?
야, 시력 좋아지겠다. 눈 건강에 아주. 오! 뭐야! 귀여워!
예쁘죠? <laughs> 너무 예쁘죠?
귀여워! 얘, 야, 자연광 장난 아니.
저 미공포가 정말 잘 나왔어요.
정인아.
헤이.
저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짠.
아, 뭐야? <laughs> 어?
강아지.
까마띠.
짠.
우와, 야, 잘 나왔다.
너무 예쁘지 않냐?
너 포카 잘 나왔다.
야, 진짜 너무 예쁨.
진짜 너무 예뻐.
진짜 너무 예쁨.
자, 좋은 거래. 좋은 거래.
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
솔직히 에프엔에프 좀 괜찮았지?
아, 너무 예쁜데?
에프엔에프 괜찮지?
야.
나와 있는데.
야, 진짜 겁나 깜찍함. 어떡함?
아, 귀여워. 야, 하찬 완성했어!
야, 지, 야, 진짜 깜찍함!
아, 스토리 진짜 귀여워. 아, 나 미공포 없어, 이제. 공개만 하는 걸로.
아, 개슬프네.
<laughs> 공개만 하는 걸로 합시다. 애플뮤직 거고요. 목이버섯 노래 가져와야 할 거야.
언제 오는데? 아!
양정인이 심하게 많이 나와.
아, 나.
자, 갈게요.
아, 깜찍해.
솔직히 얘기하자면 양정인이 너무 많이 나와, 진짜로.
뭐야? 진짜 귀여워.
보이냐고.
아, 짜증나.
일 대일 교환할게요. <laughs>
개부러워. 뭐야? 개부러워.
니 픽 다 나왔어.
개부러워. 내 픽만 네 개. 아, 뭐야, 잘 나왔다.
이거 너무 귀엽지? 이거 너무 귀엽지?
목이 메어요.
뭐, <laughs> 왜 있네?
<laughs> 목이 메어요. 야.
기깔나죠? 전설에 딱 네 장 샀는데 최차에 다 나온 그.
이거 저는.
그러니까 내가 시킨 미공포에 양정인이 없는 미공포는 없는 거예요.
아, 부러워. 귀여워. 용복이 손 찾아봐.
안 돼! <laughs> 아, 이거! 아니야! 뭐야, 누구야! 이상해. 이거 양정인 아니야?
맞아.
<laughs> 이거 봐!
이거 양정인이고 이거 황현진이지롱.
이거 봐. 이거 방찬이잖아.
야, 무슨 퍼즐 맞추기 아니야, 우리? 이거 양정인.
아, 이거 이리노?
이거 서창빈이었고.
뭐야? 이거 이리노야?
어, 이거 이리노.
스테이 실격. <laughs>
재밌다. 액세서리 없는 놈들 헷갈림. 액세서리랑 이거 매니큐어 없으면 헷갈림.
아니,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.
실격. 야,
아, 깔깔.
어려워.
맞춰보세요. 이거 방찬! <laughs>
방찬 정답!
이거 이영모! 정답! 야, 어려워! 이제 어려워! 이거 누구였지? 이거 누구였지? 이거, 와, 이거 누구였지?
안 알려줌, 안 알려줌, 안 알려줌, 안 알려줌.
이거 누구였지?
나 심지어 다 기억남.
진짜? 이거 양정인 아님? 뭐야? <laughs> 저 스테이 그만할래요. <laughs> 이게 양정인이야, 그럼?
이게 양정인. 이거 황현진.
서창민?
이거 이리노.
누가 안 나왔지? <laughs> 잠깐만. 누가 안 나왔지?
헷갈림.
야, 누가 안 나왔지 지금?
승민이.
아, 승민이.
미안하다.
아, 승민이는.
왜 이렇게 울어? 울어? 운다 울어.
생일이 왜 이렇게 고달파? <laughs> 나 오늘 생일인데 이렇게 고달, 나 생일 시작한 지 몇 시간 안 됐는데 이렇게 고달파?
진짜 웃기다.
아, 못하겠어요.
재밌잖아요. 재밌잖아요. 일 인 오 손 죽어도 못 찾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
진짜 모르겠어. 야, 이리나서 왜 이렇게, 잠깐만, 좋아. 이리나 좋아. 아, 이리나 보여줘봐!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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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여기 중국 있지롱. <laughs> 바로 모르겠어, 진짜. 어, 뭐야?
야, 찾아보라고.
어려워. 나 방금 봤다.
흥흥 찾아보라고.
방금 봤다.
일 인 오 손만 찾아보자. 일 인 오 손 찾아보기.
이거! <laughs> 이거, 이거 방탄! <laughs> 야, 나 이거 또 까먹었어. 이거 누구였지? <laughs> 황현진? <laughs> 이거, 이거 양정인?
음.
응. 그러면 이게 한지성이네. 누가 안 났지? <laughs> 한지성이랑, 한지성이랑.
한지성이 어딨어?
김승민이랑, 김승민이랑 누가 안 났지? 김승민이랑 누가 안 났지? 서창민! 이거 서창민.
개웃기네. 아, 틀렸어.
나 그만할래.
바보야.
나 그만할래. 스테이 삼 년 차. 시작한 지 삼 년 됐는데.
황현지 손 계속 까먹어. 야, 얜 매니큐어도 하고 액세서리도 차고 있는데 계속 까먹음.
근데 그냥, 근데 그냥 까먹어.
진짜 웃겨.
이상한데.
<laughs> 너무 이상하다. 아, 손 맞추기 게임 재밌다.
<laughs> 너무 어려운데, 나? 나 스테이 삼 년 했는데 왜 이러지?
아, 재밌다.
근데 내가 걔네 손을 종일 들여다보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.
나는, 야. <laughs> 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나 다 알아봤는데.
감사합니다. 안녕.